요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말씀이다. 이제라도 너희는 단식하고 울고 슬퍼하면서 마음을 다하여 나에게 돌아오노라. 옷이 아니라 너희 마음을 찢어라. 주 너희 하느님에게 돌아오노라. 그는 너그럽고 자비로우니 분노에 더디고 자애가 크니 재앙을 내리다가도 후회하느니라. 그가 다시 후회하여 그 뒤에 복을 남겨둘지 주 너희 하느님에게 바칠 곡식 제물과 제주를 남겨줄지 누가 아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뿔나팔을 불어 단식을 선포하고 거룩한 집회를 소집하여라. 백성을 모으고 회중을 거룩하게 하여라. 원로들을 불러 모으고 아이들과 젖먹이들까지 모아라. 신랑은 신방에서 나오고 신부도 그 방에서 나오게 하여라. 주님을 섬기는 사제들은 성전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아뢰어라. 주님, 당신 백성에게 동정을 베풀어 주십시오. 당신이 소유를 우세거리로 민족들에게 이야기거리로 넘기지 마십시오. 민족들이 서로 저들이 하느님이 어디 있느냐 하고 말해서야 어찌 되겠습니까? 주님께서는 당신 땅에 열정을 품으시고 당신 백성을 불쌍히 여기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느님, 당신 자애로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당신의 크신 자비로 저의 죄악을 없애주소서. 제 허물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제 잘못을 깨끗이 지워주소서. 제 죄악을 제가 알고 있사오며 제 잘못이 언제나 제 앞에 있나이다. 당신께 오로지 당신께 잘못을 저지르고 당신 눈앞에서 악한 짓을 하였나이다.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시고 제 안에 굳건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당신 앞에서 저를 내치지 마시고 당신의 거룩한 영을 제게서 거두지 마소서. 구원의 기쁨을 제게 돌려주시고 순종의 영으로 저를 받쳐주소서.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제 입이 당신을 찬양하오리이다.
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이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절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권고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여러분에게 빕니다. 하느님과 화해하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죄를 모르시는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죄로 만드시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느님의 의로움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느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으로서 권고합니다. 하느님의 은총을 헛되이 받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하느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은혜로운 때에 내가 너의 말을 듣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와주었다. 지금이 바로 은혜로운 때입니다. 지금이 바로 구원의 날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의로운 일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서 상을 받지 못한다. 그러므로 네가 자선을 베풀 때에는 위선자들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듯이 스스로 나팔을 불지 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네가 자선을 베풀 때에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라. 그렇게 하여 네 자신을 숨겨 두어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기도할 때 위선자들처럼 해서는 안 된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려고 회당과 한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은 다음 숨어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단식할 때 위선자들처럼 침통한 표정을 짓지 마라. 그들은 단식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려고 얼굴을 찌푸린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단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어라. 그리하여 네가 단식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지 말고 숨어 계신 네 아버지께 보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네, 드디어 사순 시기가 돌아왔습니다. 사실 제 수요일 미사와 더불어 미사 중에 이마에 재를 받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이제 우리가 우리의 죄를 뉘우치고 또 그동안 너무 세속적으로 또 인간적으로 살았던 나의 삶의 태도를 바꾸어서 이제 40일 동안만이라도 내 신앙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 멀어져만 갔던 하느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시기가 되었구나라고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아마 그것은 교회의 오랜 전통과 또 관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미 사순시기가 되면 사순시기 하는 그 사순시기에 대한 개념이 여러분들 머리에 이미 박혀있기 때문에 사순시기라는 것을 굳이 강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스스로 벌써 뉘우칠 만한 그런 마음의 자세와 준비가 되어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미사를 통해서 이마의 재를 받으면서 사람아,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다시 돌아갈 것을 기억하여라 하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흙에서 왔고 언젠가는 흙으로 돌아갈 존재임을 알면서도 우리가 깜빡 그것을 또 잊고 그냥 내 욕심에 또 내가 또 살아가는 삶에 너무 집착하고 또 너무 매달리다 보니까 잊고 살았던 내 자신의 본분, 내 존재의 어떤 그런 모습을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사순시기를 맞이해서 우리가 자주 듣게 되는 말 중에 하나가 회개입니다. 회개. 잘못한 것을 뉘우치고 고쳐서 바로잡는 것, 그게 회개죠. 그러나 이 외에도 우리가 사용하는 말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이 다 거기서 비슷비슷한 말이긴 하죠. 또 다른 말은 참회라는 말이 있죠. 뉘우쳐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는 그런, 그래서 회개하는 그런 참회. 그러나 무엇보다도 또 회심이라는 말도 있어요. 회심. 마음을 돌이킨다는 거죠. 그동안 내가 너무 인간적이었고 세속적이었고 이기적이었고 나의 욕심을 먼저 생각했던, 먼저 챙겼던 그런 마음에서 이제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아갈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 그래서 회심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향해서 가던 내 마음을 다시 돌려서 하느님을 향해서 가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 회두라는 말도 있어요. 회두라는 말은 머리를 돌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머리를 돌린다는 것은 내가 세상 것에 너무 관심이 많아가지고 거기에만 눈길을 빼앗기고 내 관심을 빼앗기고 내 마음을 빼앗겼다면 머리를 돌려서 이제는 다시 하느님을 향한 그 길로 들어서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의미를 그 안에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사순시기야말로 청승맞은 시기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다시 프레시하게 다시 나 스스로를 정화시키고 내가 <clears throat> 참 삶을, 참 신앙인의 삶을 살아갈 것을 결심하는 그런 기회이기도 하고 은총의 시기이기도 한 겁니다. 오늘 복음에 보면 자선과 기도와 또 단식에 대해서 이렇게 쭉 나오는데 공통점은 남한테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선을 할 때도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숨은 일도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그 자선을 보시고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우리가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좋은 일이고 또 소중한 일이고 개인적으로 자기 자신에게도 은총의 그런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굴 도와주고 싶은데 그 도와주는 것 자체를 숨겨서, 그렇다고 뭐 일부러 억지로 숨길 필요는 없지만 그것 자체를 너무 드러내지 말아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남들을 도와줄 때 도와주는 사람의 마음은 어떤 의미에서 기쁘고 보람되고 그럴지 모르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그 도움을 받는 사람의 입장이나 그런 처지도 함께 생각해 줘야 되고, 그 사람이 불편해하거나 그 사람이 어떤 부끄러워하지 않도록 배려하는 것, 그것까지를 포함했을 때 그것을 우리가 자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기도할 때에는 골방에 들어가서 그 숨은 일도 보시는 하느님께 기도하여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기도라는 것 자체가 하느님과 나 둘 사이에 나누는 그런 소중한 대화이고 소중한 어떤 소통이고 하느님과 나 사이에 우리가 서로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 때문에 거기에 다른 사람들이 낄 필요도 없고 또 그것을 드러낼 필요도 없습니다. 가끔씩 보면 기도를 할 때 너무 지나치게 미사 어구를 써가지고 세상 온갖 것을 다 끌어들이는 그런 기도를 보게 되는데 그거야말로 완전히 선전용 기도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과연 그 안에 그 기도 드리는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담겨져 있을까? <clears throat> 남에게 저 사람 기도 잘한다 그런 거 드러내기 위해서 나불나불대는 기도가 <clears throat> 과연 하느님께서 보시기에 의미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막 자유기도를 잘하는 걸 잘하는 걸로 하는데, 물론 자유기도도 잘 해야 되겠지만 너무 길게 또 너무 거창하게 번잡하게 막 오랫동안 기도하는 것은 그 기도가 아닙니다. 그건 자기 자랑이고 자기 과시입니다. 그런 기도는 안 바치는 게 차라리 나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기도는 정말 겸손하게 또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 기도할 줄 아는 기도가 참 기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또 단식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금육과 단식이 겹쳐진 날인데 어떻게 여러분들 금육 잘 지켰어요?
예. 깜빡하고 드신 분도 있지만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일부러 내가 나 오늘 금육 지켜야 되는 날인데 나 이거 깨야지, 그런 마음 먹고서 내가 그 고기를 일부러 먹지 않은 이상은 우리 인간은 깜빡깜빡하는 존재니까 하느님께서도 용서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그거 갖고 너무 속상해하지는 말고, 다만 그거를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다른 사람들에게 좀 선행을 베푸는 방향으로 이렇게 옮겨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뭐 우리가 고기 한 자루 먹었다고 해서 하느님이 그걸 갖고 우리 책하시겠어요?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가짐, 희생에 동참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 그것이 중요한 거지 고기 하나 먹은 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고기 먹었다고 해서 그게 크게 죄가 되는 건 아니에요. 다만 그 마음, 이건 하느님과의 나와의 약속이고 하느님께서 이렇게 교회를 통해서 금요일 날 또 혹은 재수요일 날 금육을 명하셨으니까 내가 지켜야지. 그래야 내가 떳떳한 신앙이 될 수 있고 또 천주교 신자라는 자부심도 가질 수 있지 하는 의미에서 지키라는 거지, 고기 한 점 먹은 게 뭐 그렇게 큰 그 자체가 잘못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그래서 그러나 또 <clears throat> 금육과 단식이라는 것이 교회에서 교회법으로 정해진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또 하느님의 명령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지키는 것이 좋은 것이고 바른 것입니다. 그러나 어쩌다가 뭐 깜빡하고 고기 한 잔을 먹었는데 뱉을 수도 없는 거고, 또 뭐 그게 그렇게 내 삶을 좌우할 정도가 되는 것은 아니니까 또 너무 바리사이나 그런 형식주의적인 사람들처럼 너무 거기에 연연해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내가 순수한 마음으로 지키려고 노력할 때 그것은 가치 있는 것이고, 그런 노력을 통해서 우리의 이런 준비가, 사순절의 준비가 더욱더 성숙되고 더 자연스럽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처럼 자선과 기도와 단식을 통해서 우리가 사순시기를 잘 보내고 마음을 잘 정화시켜서 부활하실 그 예수님 잘 맞이하고, 그래서 우리 마음 안에도 영적인 성숙과 또 어떤 해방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좋은 은총의 사순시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